경기도 수원시 소상공인들이 코로나19 백신 접종자에게 특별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수원시 소상공인들은 코로나19 백신을 접종받은 만 60세 이상 수원시민에게 자발적으로 음식값, 이용요금을 할인해주는 민간 주도 수원형 인센티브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에 참여하는 소상공인들은 코로나19의 빠른 종식과 함께 경기 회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나정훈 기자입니다.
경기도 수원의 한 미용실. 이곳은 오는 7월과 8월 두 달 동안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을 한 60대에게 20% 할인 혜택을 줍니다.
솔직히 소상공인들이 지금 생계 직격탄을 맞은 거잖아요. 지금 백신들을 고객님들이 맞고 오셔서 되게 든든해 하시고 빨리 국민들이 다 코로나 백신을 다 맞으면 이게 빨리 종식되지 않을까 해서 종식되고 나면 경제도 살고 중요한 건 우리 소상공인 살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수원시 소상공인들이 코로나19 예방접종률을 높이기 위해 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음식점과 이미용실, 목욕탕 등을 운영하는 수원시 소상공인들이 코로나19 백신을 접종받은 만 60세 이상 수원시민에게 자발적으로 음식값이나 이용요금을 할인해주는 민간주도 수원형 인센티브 사업을 추진합니다. 수원형 인센티브 사업은 7월과 8월 두 달 동안 운영할 예정입니다. 참여업소는 입구에 수원시민 만 60세 이상 코로나19 예방접종을 하신 분께 요금을 할인해드린다는 문구가 적힌 안내문을 게시하고 자율적으로 할인 품목, 할인 요금을 지정합니다. 예방접종을 한 60세 이상 시민은 참여업소에 코로나19 예방접종 증명서 혹은 모바일 전자 예방접종 증명서를 제시하면 할인된 가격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민간 주도로 추진되는 이번 수원형 인센티브 사업에는 한국외식업중앙회와 대한미용사회, 한국이용사회, 한국목욕업중앙회 등의 관내지부 등 10개 단체가 참여하며 현재 참여업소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문을 닫고 제 시간에 장사를 못하고 여러 가지 애로점이 많았는데 여러 어르신들과 이웃과 종사하는 사람들이 빨리빨리 이거를 막고서 회복돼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고.
이 같은 소식에 시민들도 긍정적인 반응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니까 좋잖아요. 빨리 종식이 돼야지. 마스크도 벗고. 백신은 빨리 맞고 빨리 마스크가 우리가 벗어야 종식이 돼야 우리가 편하게 살지 않느냐. 근데 저도 맞았는데 아무렇지 않아요. 괜찮아요. 빨리들 맞으세요. 맞았어요, 저도.
저희 주변에도 좀 불안해서 못 맞으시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그런 분들한테도 이런 사업을 하면 더 맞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런 데가 많이 있어서 또 소상공인들한테도 좀 도움이 되고 저희 이제 시민들도 적극적으로 백신을 맞을 수 있도록 이런 사업이 좀 활성화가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수원형 인센티브 사업 참여를 약속한 소상공인들. 이들은 이번 사업으로 백신 접종률이 높아져 하루빨리 코로나19 이전 일상으로 돌아가길 꿈꾸고 있습니다. yestv뉴스 나정훈입니다.